네, 제네시스 이큐 구백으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삼 점 삼 리터 twin turbo 사양이고요. 구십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하면은 순간 연비가 대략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육, 십오 이 정도 나오는데, 이게 오히려 이제 같은 엔진의 G80 스포츠보다 뭔가 약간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G80 스포츠의 경우에는 이 같은 구간 같은 속도에서 대략 십사에서 십육, 그러니까 리터당 십사, 십육 이렇게 나왔는데, 이큐 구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에서 뭐 십칠 요 정도로 나오니까 뭐 약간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맞추면은 순간 연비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이 점 구에서 십삼, 십삼 내외로 나오는데, 이것도 이게 G80 스포츠보다 잘 나오네요. G80 스포츠는 요 같은 노면에서 보통 십일, 십이 나왔거든요, 리터당. 근데 이큐 구백 삼 점 삼 티는 그거보다 조금 더 잘 나와요. 지금 리터당 순간 연비가 대략 뭐 십삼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